자, 백스윙 할 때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죠. 채를 뭐 요렇게 빼라, 뭐 여기선 꺾어라, 또 여기선 뭐 등을 돌려라. 아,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. 백스윙 하면 일반 초보자분들은 처음 골프를 시작하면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은 게 사실이죠. 그래서 오늘은 일반 초보자분들도 좀 간결하게, 좀 편하게 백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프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이제 백스윙을 배우게 되고, 또 어느 정도 구력이 되신 분들도 중간에 이제 공을 치다가 갑자기 이제 스윙이 잘못돼서 많은 미스가 발생을 하고, 뭐 프로나 뭐 선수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럴 때 좀 더 좋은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 좀 더 간결한 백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, 우리가 어드레스를 똑같이 쓰는 거예요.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, 자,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똑같이 섰으면 그 상태로 이 왼쪽 어깨가 먼저 스타트를 쭉 일자로 그대로 쭉 공 뒤로 이렇게 스타트를 해주고, 자, 허리 높이 왔을 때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를 그대로 접어주는 거예요. 자, 이런 느낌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왼쪽 어깨를 일자로 쭉 뺐다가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주고, 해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, 자, 일자로 왼쪽 어깨를 그대로 직선 방향으로 일자로 쭉 허리 높이까지 올려주고, 자, 올려줬으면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를 그대로 팔꿈치를 꺾어주는 거죠. 꺾어줘서 이렇게 올려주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단순하고 일관된 간결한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데, 백스윙을 똑같이 하고 그대로 팔꿈치 굽어주고, 자, 이런 느낌으로 다시 왼쪽 어깨를 밀어주고, 그 다음에 팔꿈치를 그대로 꺾어주고, 한 구십 도 느낌의 팔꿈치를, 오른쪽 팔꿈치를 꺾어주는 느낌으로, 자, 똑같이, 자, 일자로 테이크어웨이, 일자로 빼주고, 그 다음에 팔꿈치 꺾어주고, 자, 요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면 좀 더 간결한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, 어렵지 않은 뭐 코킹, 뭐 채 빼주고 몸 돌아주고, 자, 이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생각을 해준 상태에서 이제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데 좀 더 단순해지는 거죠. 자, 이렇게만 해줘도 좋은 백스윙이 만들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백스윙을 하실 때 왼쪽 어깨 스타트, 그 다음에 허리 높이까지 오면 오른쪽 팔꿈치를 이제 꺾어주고, 자, 이 상태로, 자, 일자로 그 다음에 꺾어주고, 자, 이게 됐으면 똑같이 왼쪽 꺾어주고 그대로. 그래서 이렇게 공을 좀 쳐주시면 좀 더 일관된 백스윙을 하실 수가 있고, 간결하고 복잡한 백스윙을 하지 않으실 수 있고요. 연습장에서 이렇게 연습해 보신다면 좋은 백스윙, 좀 간결한 백스윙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